1988년 5월 4일 737기가 휘청 라스베이거스를 덮친 비밀 화학구름. 1988년 5월 4일 네바다 사막의 맹렬한 햇빛 아래 PEPCON 공장은 평소와 다름없이 과염소산암모늄 포대를 쌓아 올리고 있었습니다. 챌린저 참사 이후 공급처가 사라졌는데도 생산은 멈추지 않았고 4천여 톤이 넘는 하얀 산들은 유리섬유 자루 속에서 천천히 열을 품고 있었습니다. 그날 오전 11시 28분 공장 동편 창고 지붕 위에서 선명한 불꽃 한 점이 번쩍였습니다. 용접공이 떨어뜨린 불똥이 유리섬유 매트에 스며든 윤활유에 붙은 순간이었습니다. 소화기는 맥없이 거품을 뿜었고 스프링클러가 있어야 할 천장에는 먼지만 내려앉아 있었습니다. 직원들은 불길보다 먼저 달리기 시작했으나 관리자 로이 웨스터필드는 도시로 전화부터 걸어야 한다라며 무전기를 움켜쥐고 자리에 남았습니다. 그 사이 하얀 가루 더미가 불을 빨아들이며 푸른 화염 기둥으로 변했고 매니저 브루스 하커는 휠체어 바퀴를 굴리다 문턱에 걸려 뒤로 넘어졌습니다. 단 몇 분 뒤 사막 공기 전체가 뜨거운 숨을 들이쉬듯 팽창했습니다. 11시 50분 첫 번째 폭발이 울리자 핸더슨 시계탑의 유리창이 폭풍처럼 부서졌습니다. 출동 중이던 소방차는 반대 차선으로 밀려났고 라디오 송신탑은 삐걱대며 기우뚱했습니다. 주민들은 핵실험이 재개된 줄 알고 아이를 끌어안고 도로 가장자리로 뛰쳐나왔습니다. 사장실 벽시계가 11시 54분을 가리킨 순간 두 번째 충격파가 지평선을 토막냈습니다. 라스베이거스 맥캐런 공항에 착륙하던 737기는 엔진이 휘청이며 활주로를 스쳐 올랐고 965km 떨어진 지진 계측기가 진도 3.5의 인공지진을 기록했습니다. 불과 24분 사이 사막 한복판에는 지름 60m, 깊이 4.5m 크레이터가 파였고 바로 옆 마시멜로 공장은 솜사탕처럼 사라져버렸습니다. 폭발보다 더 지독한 것은 초록색과 갈색이 뒤섞인 유독 구름이었습니다. 바람은 북서쪽으로 방향을 틀어 라스베이거스 외곽을 뒤덮었고 고등학교 체육관 창문을 깨고 들어온 파편은 시험 보던 학생들의 피부를 종이처럼 베었습니다. 응급실은 과포화 상태에 빠졌고 군용버스가 환자를 태우느라 카지노 셔틀을 끌어다 썼습니다. 시청 긴급 전화는 1분에 700통씩 걸려왔고 회선을 지키던 교환원은 헤드셋을 벗어놓고 복도에 주저앉았습니다. 도시 전체가 마치 투명한 유리잔 속에 갇힌 듯 폭발음이 멈춘 뒤에도 귀청을 때리는 이명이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진짜 반전은 불길이 잦아든 뒤 찾아왔습니다. 연방조사팀은 크레이터 가장자리에서 기이한 파란 유리 덩어리를 발견했습니다. 1킬로톤 폭발열이 사막 모래를 녹여 만든 슬래그였습니다. 현장 기록원은 핵심 저장구역이 5분만 더 타올랐다면 열에 노출된 과염소산암모늄이 추가 폭발을 일으켜 피해 반경이 2배로 늘어났을 것이라는 결론을 남겼습니다. 관리자 로이 웨스터필드가 무전으로 발신했던 경고 한 통이 10만 명 대피령을 가능하게 해 재앙의 마지막 도미노를 쓰러뜨리지 않은 셈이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시신은 끝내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사막이 삼켰다는 표현은 방송 앵커의 클로징 멘트로 남았습니다. PEPCON의 보험 한도는 100만 달러, 피해 추산액은 10억 달러였습니다.
회사는 파산 보호를 신청했고 피해자 3천여 가구를 상대로 천연가스 회사 배관 결함이라며 책임을 돌렸습니다. 법정은 1심, 2심, 연방항소까지 6년을 끌었고 최종 판결서 맨 마지막 장에 적힌 보상액은 7,100만 달러. 처음 제시했던 한도의 71배였지만 깨진 창문과 찢긴 고막을 붙이기엔 턱없이 모자랐습니다. PEPCON은 이름을 웨스턴 일렉트로케미컬로 바꾸어 유타 사막으로 옮겼고 이번에는 인구 밀집 지역과 100km 이상 떨어졌다는 광고 문구를 붙였습니다. 그러나 1997년 3월 새로운 공장에서 또다시 화재가 일어나 과염소산암모늄이 폭발했고 한 명이 즉사했습니다. 기자회견장의 선 전무는 이번에도 용접 불티가 원인으로 보인다라며 머리를 숙였습니다. 그 순간 10여 년 전 로이 웨스터필드가 남긴 마지막 음성이 다시 재생되는 듯 했습니다. 이곳엔 불이 붙으면 막을 방법이 없습니다. 멈출 수 있는 건 사람들의 기억뿐입니다. 오늘 핸더슨 외곽 고속도로를 달리다 보면 잡목 사이로 움푹 팬 대지와 타다 남은 철근 더미를 볼 수 있습니다. 폭발 크레이터는 모래바람의 절반쯤 메워졌고 관광객들은 그것이 핵실험 잔해라고 착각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매년 5월 4일 생존자 모임은 그 자리에서 조용히 사이렌을 울립니다. 마시멜로 공장에서 일하던 노동자, 공장 반대편 창고에서 파쇄기를 돌리던 이민자, 그리고 응급실 교환원이었던 노파까지 모두가 귀를 막고도 스프링클러 소리가 없었던 그날을 떠올립니다. 가장 큰 폭발음은 고막을 터뜨린 굉음이 아니라 먼 사막이니 안전하다는 안일한 속삭임이었음을 기억하기 위해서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